티원의 코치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일명 톰버지 임재현 코치. 선수 시절이나 오래전부터 톰 코치를 보던 사람이 아니라면 대부분 정장 입은 모습으로 밴 픽하거나 담담하고 잔잔한 어투로 인터뷰하는 모습만 봐서 톰버지라는 말이 익숙할 텐데 사실 임재현 코치는 원조 티쪼기입니다.
코치님, 평소에 이렇게 씻는 것까지 해주시나 봐요.
그럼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거든요.
코치님, 발 마사지까지 해주세요?
그럼요. 모두 돌아가면서 해줘야죠.
보통 애정 가지곤 절대 못할 세세한 부분들도 선수들을 위하는 길이라면 무조건 실행.
그래서 선수 시절부터 함께하던 울프나 뱅 같은 경우에는 톰버지라는 별명을 이해하기 어려워하거나 톰버지라는 말만 들어도 웃참 모먼트를 보여주었습니다.
죽어.
야야야 잠깐만, 배치기만 하면 되는데?
야, 걔 더블 평타면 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 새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그냥 각 못 봐버리지.
어우, 풀, 어우, 풀 빠진 거 봐. 이 병신 태어난 척하고 있네. <laughs> 안 죽을 줄 알고 존나 깝치다가
<laughs> 아, 인정 인정 인정.
안 죽어, 안 죽어.
맛깔나는 밴 픽도 밴 픽이지만 그에 못지않은 입담과 할 말은 하는 톰카콜라 톰코치.
만 원 충전했는데 왜 천사백 원 떼가는데?
만 원 충전했다면서 왜 이천 원 쏘는데? 천사백 원 떼갔으면 팔천육백 원을 쏴야 될 거 아니야.
올해 티원 감코진 로스터는 각자 감독 자리 하나씩 하고 있어도 안 이상한데 왜 셋이 한 팀에 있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든든한 로스터를 구성해 팬들은 벌써부터 이천이십오 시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훈련소를 수료한 케리아 선수의 군대 썰도 추가되었는데 약 삼 주간의 훈련소 생활에서 여기저기서 케리아 선수를 봤다는 목격담 중 피엑스에서 무개념 군인을 만난 케리아 선수의 썰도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면서 진실 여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라 유명인이 군대를 가면 얼마나 피곤할지에 대한 단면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역 후 컨디션 문제로 레드불 이벤트는 불참을 알린 케리아 선수는 인스타그램에 팬들의 머리를 깨버리는 감동글을 게시하면서 티원과 팬들에 대한 애정을 보여줬고 페이커 선수 또한 팬미팅에서 케리아 선수의 입간판을 소중하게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올해도 티원과 함께하게 된 톰코치와 케리아 선수. 여러분은 두 코치와 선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